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예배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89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통일찬송가도 89장입니다. 찬송 89장, 통일찬송 89장을 함께 찬송합니다. 샤론의 꽃 예수 나의 마음에 거룩하고 아름답게 피소서. 내 생명이 참 사랑의 향기로 간 데마다 풍겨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이 세상에서 어느 꽃과 비교할 수 있으랴. 나의 삶의 한결같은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모든 질병을 한이 없는 능력으로 고치사 고통하며 근심하는 자에게 크신 힘과 소망 내려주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길이 피소서. 주의 영광이 땅 위에 가득해. 천하 만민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영광 돌릴 때까지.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주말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토요일 아침 주님의 말씀으로 이 주말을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한 주의 삶을 보내고 우리가 또 이 주말을 맞아 주님 앞에 여유로운 시간 가운데 이 시간 주님의 말씀에 집중하며 온전히 주님을 경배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한 주간에 수고하고 애쓴 우리의 모든 손길과 또 우리의 모든 시간들을 주님 안위하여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참된 안식과 평안을 얻는 그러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가 주님의 놀라운 구원의 사랑과 은혜를 알고 더욱더 주님께 감사하며 찬양과 영광 올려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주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우리 센텀장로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더욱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알고 주님의 그 크신 역사와 사랑에 온전히 붙잡힌 바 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님의 진실하고 또 아름다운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수고하시는 담임 목사님과 장로님들 또 많은 성도님들과 다음 세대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 온전히 주님을 향하여 우리의 모든 시선과 마음이 모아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이 떠나가고 모든 아프고 어그러진 것들이 낫게 함을 얻으며 또한 온전히 주님 주시는 회복과 또 주님의 영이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하나 되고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기는 사랑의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날이 많이 선선해지고 이제 정말 가을이 깊어져가는 가운데 여전히 코로나와 여러 형편들 가운데 힘들어하고 있는 성도와 이웃들을 위해 중보합니다. 이번 주말도 그들을 찾아가 주시고 일으켜 주시며 주님 주시는 소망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을 경배하고 주님을 경외하는 모두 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몸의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 주님께서 돌보아 주시고 코로나로 또한 여러 가지로 어려운 가운데 있는 몸의 힘듦과 아픈 부분을 주님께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수술 가운데 있고 재활과 회복 중에 있는 성도님들 또한 주님 돌보아 주시고 그들의 가족들에게도 동일한 은혜 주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날씨가 많이 서늘해지는 가운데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몸과 마음과 영혼이 주님 안에 강건함을 받아 날마다 주님을 예배할수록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서 온전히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어르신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군에 가 있고 다른 지역에 있고 또 다른 나라에 나가 있는 우리의 가족들을 돌보아 주시고 어디에 있든지 주님을 경배하게 하시고 주님 바라는 가운데 주님의 그 보호하심 가운데 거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나라가 주님 주시는 사랑과 놀라운 역사로 말미암아 지금까지 이루어져 왔음을 고백합니다. 그 가운데 한국교회가 있었고 한국교회가 열심히 기도하고 주님을 바라보았기에 이 모든 것들이 가능했음을 고백합니다. 다시 한번 한국교회가 깨어서 회개하게 하시고 다시 한번 복음으로 새롭게 되어 이 나라와 온 민족 열방을 이롭게 하는 데에 귀하게 쓰임받는 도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는 지금 분열하고 여러 가지로 풍족한 것을 가졌지만 또한 마음이 피폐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각종 사건과 사고가 끊이지 않는 이 나라 가운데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사 온전히 하나님의 회복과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충만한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주변의 이웃들에게 복을 전하는 그러한 나라 되게 하시고 또한 세계민족 열방 가운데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의 사역을 통하여 이 세계 가운데 좌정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만이 전하여지고 주님의 은혜의 복음, 화평의 복음이 증거될 때에 모든 영혼들이 아멘으로 화답하며 온전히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주님께 뛰어나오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5장입니다. 신명기 5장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5장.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여호와께서 산 위 불 가운데에서 너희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매 그때 너희가 불을 두려워하여 산에 오르지 못하므로 내가 여호와와 너희 중간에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지니라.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는 줄로 인정하지 아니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살인하지 말지니라. 간음하지 말지니라. 도둑질하지 말지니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집이나 그의 밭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네 이웃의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 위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서 큰 음성으로 너희 총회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산이 불에 타며 캄캄한 가운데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지파의 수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에 불 가운데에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았나이다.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이까? 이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육신을 가진 자로서 우리처럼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불 가운데서 발함을 듣고 생존한 자가 누구니이까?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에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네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옳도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가서 그들에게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라 이르고 너는 여기 내 곁에 서 있으라. 내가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네게 이르리니 너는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내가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는 땅에서 그들에게 이것을 행하게 하라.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각 가정에는 가훈이 있고 모든 반에는 급훈이 있으며 학교는 저마다의 교훈이 있습니다. 그중 어느 하나도 나쁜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은 없습니다. 간혹 생소하거나 웃기거나 이상한 내용이 있을 수는 있지만 저마다의 소원과 방향성 그리고 함께 나아가는 목적이 담겨 있죠. 오늘의 신명기 5장의 말씀은 믿는 성도된 우리에게 있어서 교회의 가훈과 급훈 그리고 교훈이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센텀장로교회에 속한 각 가정에게는 이 말씀이 가훈이 되고 모든 사랑방에는 급훈이라 할 수 있으며 기관과 부서에는 교훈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찬송가의 제일 뒤 표지에도 적혀있는 이 말씀은 바로 10계명입니다. 출애굽기 20장에서 나온 주님이 주신 계명을 신명기에서 모세가 지난 시간들을 회상하며 또 새로운 출발에 앞서 다시 한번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상기시키며 당부하기 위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9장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중요한 인생의 전환점이자 영적 터닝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애굽의 바로와 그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문에 발라 죽음의 진노를 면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공식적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심을 시내산 언약을 통해 살펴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내산의 언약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사랑하시어 친히 구원하셨고 또 영원히 함께 하실 것이며 그들에게 복을 주고 그 안에 거하겠다라고 분명히 자신을 드러내 보이신 사건이자 놀라운 섭리의 시간이었습니다. 시내산에서의 이 언약을 맺기 전까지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 하나님은 그저 자기들의 조상, 즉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으로만 인식했을지도 모릅니다. 신앙을 물려받으며 귀로 들어온 하나님이 하신 일들에 있어 머나먼 옛날에 있었던 이야기 정도로 치부하며 살아왔을 수도 있습니다. 홍해가 눈앞에서 갈라지고 만나가 내리는 상황에서도 이스라엘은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하시는가 의아해하며 어리둥절하며 주시는 은혜와 베푸시는 역사를 일단 바꿔보자 라고 생각하진 않았을까요? 그러나 출애굽기 19장 5절부터 6절과 같이 너희가 내 소유가 되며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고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선언하십니다. 이 주님의 주권적인 선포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 중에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공인되었습니다. 그리고서 주어진 말씀이 바로 십계명인 것이죠. 그러기에 십계명은 이스라엘에게 있어 가훈과 급훈 그리고 교훈, 나아가 자신들의 민족을 대표하고 상징하는 지침이자 규례가 되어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나아갈 방향성과 목적을 분명히 해줍니다. 이와 같이 십계명은 믿는 우리에게도 성도로서 나아갈 방향성과 목적을 알려줍니다. 단순한 지침에 그치지 않고 우리 안에 살아 움직이는 하나님의 명령이자 천국 시민으로서 마땅히 행해야 할 의무와 권리가 되는 것이 바로 십계명임을 오늘의 본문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오늘 살아가는 우리 또한 주님께서는 주님의 소유로 삼으셨고 제사장 나라로 불러주셨으며 거룩한 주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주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단번에 멸망이 아닌 영생으로 옮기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뒤 주님이 보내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과 유대를 넘어 주의 복음은 땅끝까지 전파되어 지금의 우리에게도 전하여졌고 그 주님을 우리도 고백하고 따르며 신뢰하고 있는 것이죠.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과 구원의 역사, 그리고 놀라운 은총과 자비와 말할 수 없는 주님의 섭리와 은혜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졌고 지금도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은 정말 우리에게는 벅찬 감격으로 다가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주님을 예배하고 온전히 바라며 그분만을 높이는 주님의 백성이 되어야 함을 10계명의 1계명부터 4계명을 통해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10계명의 전반부의 계명은 하나님 사랑에 관한 것입니다. 언약 백성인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고 그분만을 바라며 경배해야 하는지에 대해 자세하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해야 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오늘의 말씀 신명기 5장 6절과 같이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벗어나게 하신 것에 그치지 않고 절대로 우리의 힘으로 불가능한 일을 주님은 이루셨고 그 구원의 역사로 하여금 다시는 종의 멍에를 지지 않고 자녀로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습니다. 물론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기에 주님을 예배해야 한다라고 하면 조건적인 경배의 이유가 되지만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시기에 우리가 마땅히 사랑해야 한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온전한 사랑과 주님을 향한 진실한 경배가 됩니다. 자녀와 아버지 사이는 무언가를 해줘서 고마워하고 해주지 않으면 불평하는 관계가 아니기 때문이죠. 아버지가 자녀를 그 존재 자체로 어여쁘게 여기고 한없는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듯이 자녀도 아버지가 계심 그 자체에 기뻐하며 감사하며 존경과 사랑을 표현하게 됩니다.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사랑과 경배, 그리고 감사와 찬양은 나아가 하나님이 지으신 다른 이웃을 향한 사랑으로 이어짐에 대해 10계명의 5계명부터 10계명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듯이 부모님을 공경하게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말하지 않듯이 하나님의 형상이 깃든 다른 사람을 소중히 생각하여 살인하거나 간음하지 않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창조의 역사와 섭리를 알고 안식일을 지키듯이 다른 사람의 안식과 평안을 위하여 도둑질하거나 거짓 증거하거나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않습니다. 모든 계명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이웃에 대한 사랑으로 이어지고 확장됨과 동시에 결코 이 둘은 동떨어진 것이 아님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가장 큰 계명이 무언지 묻는 서기관을 향해 즉시 대답하셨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라고 하시며 이어서 둘째도 그와 같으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뜻은 곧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동등한 명령이자 실천사항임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가까운 가족부터 많은 우리의 이웃을 만나게 됩니다. 그들과의 삶 속에서 함께하는 시간 가운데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기고 보듬으며 온전한 사랑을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 신명기 5장 말씀에서는 계속해서 행하라 라고 주님은 모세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본문의 시작인 1절에서도 마지막 31절, 32절, 33절에 이르기까지 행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을 가진 자가 되지 말고 뜨겁게 사랑하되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기를 주님은 원하시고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센텀장로교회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음을 기억합시다. 그리하여 우리도 주님의 복음을 들고 세상 가운데 나아가 주의 빛과 진리를 전하고 그 사랑을 행하는 데에 앞장서는 주님의 성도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